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여러분들? 2021년 1월 24일 선린교회 어린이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번 주는 지난 몇 주간은 다르게 조금은 따뜻하고 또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나오지 않아가지고 감사했던 한 주였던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은 우리가 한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 없으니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함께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배 드리기에 앞서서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한자리에 모이지 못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 한 분이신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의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이 모든 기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2장 11절 말씀입니다. 성경책이 있으신 친구들은 이렇게 성경책을 찾아서 한번 펴봐서 읽었으면 좋겠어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지금 갈릴리 지역 가나라는 동네가 시끌벅적하며 떠들썩하고 있어요. 또 이곳저곳에서 축하한다는 말소리들이 들리고 있는데요. 한번 가까이 가서 볼까요? 이날은 가나라는 동네에 큰 혼인잔치가 열리고 있었어요. 이 큰 잔치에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을 막 따르기 시작하던 제자들이 함께 참여하며 기쁨을 나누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결혼잔치에서 중요한 것이 한 가지 있었어요. 그것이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포도주였습니다. 포도주는 혼인잔치에서 빠져서는 안 되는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어요.
이스라엘 결혼식에서는 주례를 하는 랍비가 포도주 잔을 두 번 건네면 신랑 신부가 같은 잔에 있는 포도주를 나눠서 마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겐 포도주는 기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결혼잔치에서는 결혼에 참여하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기쁨인 포도주를 나눠서 먹었어요. 그런데 큰일이 나버렸어요. 그 많던 포도주가 다 떨어져 버린 것이에요. 포도주가 없으면 잔치가 끝나버리게 되는 것이고 사람들의 기쁨과 즐거움도 모두 멈춰버려 잔치가 망쳐버리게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을 조용히 불러 포도주가 떨어졌구나 라고 말했어요. 이를 듣고 예수님은 어머니, 그게 저와 어떤 상관이 있나요? 아직 저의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씀하시고는 별다른 말을 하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어머니 마리아는 하인 몇 명을 불러다가 기다리고 있다가 예수님이 무엇을 하라고 시키면 그대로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얼마 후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항아리들을 물로 가득 채워주세요. 여러분들이 만약 하인이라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저라면 잔치에 필요한 것은 물이 아니라 포도주인데 만약 이대로 가져다 주면 잔치를 망쳐버리게 되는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물이 입구까지 찬 항아리를 보신 예수님은 이제 이 항아리를 잔치를 맡은 연회장에게 가져다 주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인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행했어요. 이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항아리를 가득 담겼던 물은 모두 변해서 포도주가 되어 있었어요. 그것도 아주 훌륭하고 질 좋은 재료로 만든 포도주로 말이에요. 잔치를 맡은 연회장은 포도주를 맛보고는 놀라며 사람들은 먼저 좋은 포도주를 주고 나중에 덜 좋은 것으로 내놓는데 당신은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남겨두었군요. 라고 원래는 물이었지만 변한 포도주를 극찬했어요.
요한복음을 쓴 저자는 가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베푸신 기적이 바로 첫 번째 표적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표적은 요한복음 시작에서 말하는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처럼 몸을 입으셨다는 것을 이 땅에서 보여주는 증거를 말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만일 하인이 예수님의 말을 듣고 행하지 않았다면, 아니면 예수님의 말씀대로 물을 넣지 않고 다른 방법을 생각했다면 이러한 표적과 기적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잔치를 맡은 연회장은 좋은 포도주를 맛볼 수 있었지만 그 포도주가 어떻게 나오게 되었는지는 알지 못했어요. 그러나 하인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직접 체험하고 직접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하인들처럼 우리의 생각보다 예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해서 하나님이 만들어가고 변화시켜가는 놀라운 이야기와 하나님 나라를 함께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 마음을 품고 함께 기대하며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한 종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이 잘 이해되지 않더라도 우리에게 어려울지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놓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행하고 나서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놀라우신 일들을 함께 볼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그 삶 가운데서도 함께 해주시기를 우리가 지금 바랍니다. 이 모든 기도와 간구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